네, 안녕하세요. 즐포터tv. 네, 이번 판은 상대가 갈리오 서폿인데, 이제 갈리오 서폿은 풀도발이 무섭기 때문에 그거 조심하고 이제 거리 조절 잘하면서 게임 해주시면 돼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갱홍이 좋으니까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정글 위치 계속 생각하고 게임 시작해 봅시다. 자, 일단 라인전 시작해 보죠. 일단 카이사가 씨에스 먹을 때 스킬로 한, 한두 대씩 쳐주는 게 좋아요. 이렇게 평타까지 맞출 수 있으면 감전까지 터지죠. 피가 좀 달긴 했는데 피해 맛 있으니까 괜찮아요. 더블유 이 자식아.
예.
이게 뭐지? 어? 야, 이걸 살았네요. 원래 이렇게 맞아주면 안 되는데 갈리오가 이렙 찍자마자 한 것도 있고, 여러분한테 맞으면 이렇게 된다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맞아준 거예요. 그냥 맞으면 죽는 거예요, 도발. 그러니까 이제 저만 풀이 없으니까
최상의 행복을 수 그 순간에 놀랐지.
뒤에서 더 사려줘야 돼요. 안 좋은 상황이죠. 갈리오도 함부로 들어오면 죽기 때문에 함부로 들어오지는 못하는데 계속 풀도발을 저한테 걸 생각을 하고 있을 거예요. 제가 풀이 없기 때문에. 어,
이 열정에 지지 말라.
와,
갈리오가 계속 각 보고 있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들어오고 싶을 거예요, 갈리오. 피해만 터뜨려주고.
진정한 아름다움이 뭔지 배우게 될 거다.
계속 거리 조절해줘요. W. 어, 이거 맞았으면 싸워요. 죽었죠? 나이스. 이 닭대가리 죽여. 나이스 지엔. 갈리오 풀까지 뺐어요. 이거 이제 bottom이 없으니까 피는 없는데 바위게 먹는 거 도와주죠. 그냥 가면은 죽으니까. 이렇게 좋았죠? 갈리오 풀 빠진 게 진짜 이득이었다.
영감을 좀
이제 갈리오 풀이 없으니까 갈리오 들어오는 이 거리만 신경 써주면서 라인전 하면 편하거든요. 일단 밀기 전에는 갱홍이 좋으니까 시야 먼저 먹어주고, 정글 안쪽에도 하나 해주고, 두꺼비가 없는 걸로 봐서는 니달리가 위에 있을 확률이 높거든요. 아, 지금 top에 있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식아, 아프지?
웃어.
힘만 맞출 수 있으면 반피는 달아요. 어, 이거 잘못 들어왔죠? 이렇게 못 잡고 들어오면 개피 되는 거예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뭐야, 나이스 갱플. 어, 못 잡을 줄 알았는데 갱플이 궁으로 잡아줬네요. 이러면 니달리 top이었었으니까 다이브 가죠. 나이스. 이렇게 방금은 이큐더블유로 쓰면은 카이사가 무빙을 해서 못 맞출 수도 있는데
내 작품을
이제 반응 못하게끔 큐이더블유로 해줬죠. 이렇게 반응 못하게 할 때는 거리가 된다 싶으면은 큐이더블유로 해주시는 게 좋아요. 열매로 피 채웠으니까 지금이 딱 로밍 타이밍이거든요. 정글도 있고 어, 이거 풀 쓸게요. 아니 왜 궁을 안 써? 아니, 이게 거리가 안 됐다고? 이러면 제 풀만 날렸죠? 그럼 이제 또 라인전 때 사려줘야 돼요. 일단 시야 먹어주고, 위쪽에 니달리랑 갈리오랑 있었던 것 같은데, 아, 저 뒤에서 오네. 아이고 죽었다. 아, 이거 최대한 자살해보러 갈게요. 제발. 씨. 이걸 풀쓰네. 이러면 나쁘지 않죠. 그냥 죽을 거 니달리 풀 빼고 죽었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렇게 시야 먹기 전에는 정글이나 서포터 위치 생각해주고 먹도록 합시다. 안 그러면 아까처럼 돼요. 이게 서포터가 시야 먹다가 죽는 경우가 너무 많기 때문에 뭐 서포터의 숙명이긴 하죠. 이런 bottom 라인전 끝났죠. 이렇게 브랜드나 딜 서포트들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라인전에서 이득을 봐야 좋은 픽이거든요. 그 이유가 템이 빨리 떠야 되기도 하고 후반 가면 갈수록 이니시가 없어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요새 일 티어 서포트에 비해서 템이 안 나오고 약해버리면은 해줄 수 있는 게 받아쳐주는 것 뿐인데 그것도 못 해버리면 진짜 쓸모없는 픽이 돼요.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